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증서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그대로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보다 앞서는 내 생각, 내 주장, 내 경험을 다 버리고 내 안에 말씀의 절대 망대가 세워지며 기도로 성령 인도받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영적 배경을 기도로 누리며 가장 먼저 영적인 상태가 살아나고 유리방황하는 영혼들을 살리는 자리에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잊지 않으며 내게 주신 은혜를 전달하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서서 또 다른 제자를 남기는 재생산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원하셔서 부르셨기에 내게 가장 필요한 것이 보좌의 능력임을 알고 기도로 하나님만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기도로 237 나라를 살리는 시공간 초월의 전도 여행을 하며 믿음 가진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전도자의 그릇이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말씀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내 안에 남아있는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나의 것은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것이 내 안에 임하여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